루비가 루피가 된 사연.
동네 친구 용식구 구독해.
이건 동료란 표시야. 자, 어서 너도 이거 왼쪽 팔에 착용해봐. 아, 잠깐만. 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막끈을 돌돌 말아서 모자 윗부분을 만들어줍니다. 글루건으로 잘 고정시키면서 만들었어요. 모자의 윗부분을 다 만들고 조금씩 모자의 형태를 만들어줬어요. 글루건으로 안쪽을 좀 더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모자의 챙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역시 글루건을 활용하여 챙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너무 옆에다가 글루건 칠을 해놔서 나중에 글루건의 굳은 부분이 보기 안 좋더라고요. 혹시 따라하실 분이 계시다면 글루건이 외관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잘 마감 처리를 해주세요. 밀짚모자 모양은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루피의 밀짚모자 상징인 빨간 테를 두를게요. 원래는 부직포로 하려 했는데 빨간 부직포를 구하지 못해서 리본으로 대신했습니다. 진짜 집 근처를 다 돌아다녔는데 없었어요. 리본을 붙일 자리에 글루건 칠을 해줍니다. 자른 리본을 조심스럽게 붙여줬어요. 싹둑! 마무리로 글루건까지 해주면 끝! 한번 씌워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한번. 아이고. 역시 생각했던 대로 고정이 되지 않는군요. 이럴 줄 알고 머리끈을 준비했어요. 루비 머리 사이즈에 맞게 끈을 잘라줍니다. 자른 끈을 모자 끝에 붙여줬어요. 드디어 완성된 루피의 밀짚모자입니다. 다시 한번 씌워봅시다. 아, 이건 진짜 너무 귀엽다. 이대로 한참 동안 보기만 했습니다. 귀여우니까 미럼을 줘볼게요. 주기 전부터 고개 돌리는 거 보소. 밀짚모자 쓰고 밥 먹는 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